인천점이고 지난달에 안내를 해드린 바와 같이 오늘 리뉴얼이 시작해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을 했고 구월 사일 날에 여기 지금 저희 삼 층인데 삼 층이 지금 전체 지금 리뉴얼 네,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크릿 우먼이 지금 여기 매장 한 켠에서 지금 이렇게 네, 자리 잡아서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 앞쪽으로 우리 고객님들 지금 막 시연도 하고 계시고 또 입구가 있는데 저는 지금 매장 한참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매장 투어를 조금 보여드리는 시간을 조금 가져볼게요. 아, 럭키님 안녕하세요. 희희님 안녕하세요. 자, 소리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명도 없고 저희 네, 소리 잘 들려요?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야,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여기 롯데백화점 인천점? 네, 어떻게 리뉴얼이 됐을까? 제 뒤쪽으로는 지금 예쁘게 이렇게 우리 헤어웨어가 뭐 예쁘게 저를 뭐 이렇게 유혹하고 있어요. 어, 이거 예쁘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입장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오늘 인천 롯데백화점 그 유치, 그다음에 또 우리 롯데백화점 인천점에서만의 혜택이 있거든요. 그 혜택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우리 찬누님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보수님 안녕하세요. 진짜 오래간만에 오셨죠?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진짜 리뉴얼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인천점은 저희가 뭐 제일 오래됐죠. 뭐 시크릿 우먼에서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있었던 자리인데 저희가 이제 몇 번 이렇게 자리 이동을 했는데 지금 여기는 삼 층이 전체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진짜 예전에 있었던 우리 매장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전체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옆에 있는 또 우리 매장 매니저님들과 사장님 또 동의가 돼야 제가 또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옆 매장까지는 조금 힘들고 저희 매장만 조금 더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방글방글님, 네, 오랜만입니다. 지금 여기 궁금해하시죠? 여기 조금 어떨지. 네, 좀 보여드릴까요? 주님함도 그렇고, 네, 안녕하세요. 자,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제가 너무나 화면에 꽉 차니까 뭐 좀 약간 답답해 보이죠? 어, 좀 시원하게 좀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어디를 투어 드릴까요? 투어를 해드릴까요? 저 매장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어, 자, 일단은 좀 어느 쪽으로 보여드릴까? 제가 이쪽으로 보면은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로 이렇게 보면은 제 거울이 있어요. 시원할 수 있는 거울이. 그러면 제 모습이 또 이렇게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시원한, 살짝 보이죠? 이렇게. 네. <laughs> 이게 보이고. 그래서 있고, 저는 한켠에서 이렇게 지금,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입장하신 분들은 여기가, 어, 무슨 방송일까? 여기가 어딜까 하는데요. 저희 시크릿 우먼, 네, 롯데백화점 인천점 리뉴얼, 네, 현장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또 반대로 한번 또 볼까요? 자, 요렇게 해서 또 짠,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네. 좋아요. 이렇게. 와, 제품이 진짜 많네요. 우리 헤어웨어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좀 디자인이 막 예쁘게 막 진열이 됐는데, 지난번에 우리 롯데백화점 인천점에서 봐왔던 그 형태하고 완전 다르죠? 어, 좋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겠다. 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시원하게, 시원하게 헤어웨어가 아주 예쁘게 골고루 이렇게 좀 디자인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저 말고도 지금 저 말고도 우리 고객님들 지금 계시고 우리 매니저님도 계시고 우리 본사 팀장님도 와 계시는데 지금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좋은데요? 이렇게 있으니까 네, 매장이 엄청 넓어 보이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뭐 사진 찍어드리는 행사도 할 건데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오픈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한테 사은품도 드리고 뭐 하니까요. 지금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꼭 오셔서 저희 시크릿우먼의 혜택 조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예쁘게 하시, 잠시만요. 우리 고객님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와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네.
네.
조심 조심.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네네.
아이고, 워낙 멀어서.
살짝, 네네. 잠시만. 일찍 오셔가지고 우리, 우리 인천 롯데백화점 메인 고객님. 네, 잠시만요. 이렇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오늘?
예, 오늘 리모델링 새로 했다 그래 갖고 리뉴얼 한번 처음 이제 백화점 들어왔는데, 어우, 일단 전체적으로 환하고 깨끗해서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그죠. 여기 삼 층이 완전히 지금 바뀌었잖아요.
예. 예, 삼 층이 전체 다 바뀌었네요. 예, 매장 자체가.
네, 와, 그래서, 그죠.
예.
그전 우리 매장이 저기 앞쪽이었잖아요.
예, 저쪽 앞쪽 끝이었던 것 같아요.
모피 앞에. 그죠. 근데 반대로 왔는데, 어때?
예. 예.
여기가 더 나아요? 저쪽이 나아요? 우리 고객님, 여기가 좀 더 시원해 보이죠?
여기가 아무래도 조명이나 이런 전체적인 게 깨끗하고 더 시원해 보이고 조금 좁은 감은 있지만은 나름대로 짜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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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그리고 굉장히 좀 이게 아늑하고 이쁘지 않아요?
그렇죠. 안으로 들어앉아 있어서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단골 고객들이 많이 찾는 전문업이다 보니까 더 아늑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죠.
예, 예.
그전에는 매장이 좀 길었어요.
그렇죠.
길어가지고 한참 들어갔어요.
지금은 이제, 예, 지금 여기 정사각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갖고 또 아늑한 느낌이 있어요.
어. 네. 네네네.
먼저는 긴 느낌이어갖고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네요.
음.
조금 더 럭셔리해요.
음.
<laughs> 아, 엄청.
<laughs> 그럼요. 조금이 아니라 엄청 많이 여기, 여기 비용 엄청 들어갔을 텐데.
그렇죠. 그러네요. 아주 거울도 일단 큼직한 거울.
네. 음.
우리 엄마들은 또 거울 좋아하잖아요. 그죠?
네네. 네.
또 머리 헤어를 하다 보니까 거울 공주가 돼야 되는데 그게 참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일단은.
거울이 커서.
예. 예, 거울이 커서 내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으니까 또 머리는 앞만 보는 게 아니라 옆, 뒤까지 다 봐야 되잖아요.
네네. 음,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아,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아늑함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따뜻하고 오면은 많이 친해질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고객님들끼리 서로서로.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저기 조명도 조명이지만은 인테리어 색감이 굉장히 따뜻하면서 이 친근감 있는 원래 베이지나 이런 게 또 엄마들한테는 저렇게 따뜻한 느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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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살짝 베이지하고 핑크가 섞여 있어요.
예, 핑크, 연 핑크. 예.
근데 전체적으로 여기 분위기가 그런 것 같은데 원래 시크릿우먼 우리 주조색이 인디언 핑크예요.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이 핑크톤이 원래 시크릿우먼 주 매뉴얼인데 근데 여기 따라했네.
맞아, 맞아. 어. 주색인 것 같아. 예. 그러네.
<laughs> 따라했네.
<laughs> 인디 핑크랑, 어, 인디언 핑크랑 같이 있으면서 또 이제 베이지, 짙은 베이지가 같이 배합이 되니까 세련미가 있어요, 굉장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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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 전국 매장 지금 새롭게 인테리어 하잖아요.
예.
그럼 요렇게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저희 매장뿐만 아니라 다른 매장 지금 여기 뭐 우리 의류랑 우리 뭐 핸드백, 잡화, 구두도 톤이 똑같잖아요.
아, 그래요? 어. 음. 아, 예. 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를 따라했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아, 역시 시크릿우먼 앞서갑니다.
<laughs> 원래, 원래, 원래 센스는 따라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그러잖아요.
네.
예, 모방부터.
네, 야, 우리를, 네, 좋아요.
<laughs> 네, 아주 피- 연 인트 인디 핑크가 아주 예뻐요.
그래서, 음, 네, 네네, 네네, 사랑스럽죠.
소녀 감성도 있으면서 따뜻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상품이 더 예뻐 보여요.
음, 그런, 맞아요. 진짜 그래요.
음,
상품이 더 이렇게 자연스러우면서도 그, 그 어떤 따뜻함이 있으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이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모습도 얼굴도 그렇고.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놀다 가실 거죠?
아, 그럼요.
모처럼 오셨으니까.
일단, 예, 모처럼 저도 오랜만에 나들이 했거든요.
네네. 네.
봄에 나오고 한 육 개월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예, 조금, 예, 같이 와서, 예, 그때 같이 와서, 그때가 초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사돈 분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네. 네. 음,
그때 나오고 지금 시크릿우먼 또 이제 두 번째 나왔는데, 훨씬 더 이렇게 리모델링 되고, 리뉴얼 되니까 훨씬 더 예뻐서 좋아요.
음, 음, 음.
아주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네. 아우, 자주 오셔가지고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그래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볼 때는 필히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매니저님?
음, 그래, 맞아요.
네.
응.
만약에 사전 예약을 안 하고 오셨다 이러면 정말 많이 좀 혼잡할 것 같아요.
정말, 예. 어, 그러네요.
그죠?
예. 맞아요. 사전 예약 꼭 하셔갖고 충분한 서비스 예쁘게 받고 가시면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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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또 뵐게요. 우리 매니저님 잠깐 인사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 오늘 완전히 공주야.
저는 예.
우리 저기 매니저님 잠깐 오시, 오셔보시겠습니까?
어, 그죠.
잠깐 오세요. 우리, 우리 어디서 오셨어요?
제품이 고객님 고객님.
저희 호수공주. 네네. 오십시오. 우리 매니저님. 너무 오늘 파란색 의상도 너무 예쁘고 딱 이렇게 아주 그냥, 어, 인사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음.
자, 매니저님 오셔서 좀 인사를 좀 나누세요. 짧게. 네. 우리 여기 인천점 우리 고객님들께 어, 조금 짧게 인사를 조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이광님, 네, 반갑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약간 방향을 좀 돌려볼까요? 자, 이게 조금 방향을 우리 안쪽 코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네, 또 돌려볼게요. 네, 여기 좋아요. 예뻐. 네, 가세요. 자, 여기는 또 우리 매장, 와, 여기 조명 너무 예쁘네요. 여기서 보니까. 네, 와, 여기 포토존인데? 자, 이렇게 안으로 지금 제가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는데, 자, 지금 보셨다시피 매장 한쪽에는 이렇게 예쁜 우리 헤어웨어가 예쁘게 이렇게 지금 진열이 되어 있어요. 전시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예쁜 거 입어보고 싶다 이러면 예, 예, 입고 네, 하시면 되고요. 또 지금 제 마주보고 있는 쪽, 저를 마주보고 있는 쪽은 또 우리 고객님들이 시연할 수 있는 예쁜 화장대, 네, 시연대가 있으니까 네, 됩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지금 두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 살짝 피했거든요. 네, 궁금하죠? 도대체 매장 전경도 좀 보고 싶고 전반적인 이 분위기를 조금 느껴보고 싶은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laughs> 그게 조금 어, 예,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사전에 동의를 안 구해서 갑자기 또 카메라 들이대면 조금 당황하실까봐 예, 제가 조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 손님 없으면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포스, 우리 매니저님 이렇게 보면은 상호가 우리 매니저님 나오는데요. 자, 완전히 뭐 발을 딛고 나오는데요. 자, 매니저님 잡혀요. 자, 인사하십시오. 파란색 입고 지금 요, 요, 여기가 이쁘게 나옵니다. <laughs> 매니저님 진짜야. 뒤만 돌아봐봐. 나오잖아요. 자, 빨리요. 빨리 여기서 보세요.
뒷모습만 나와. 뒷모습만 나와.
예. 아유. 자, 지금 보셨죠? 여기 있는 조금 저기 제가 여기 보면 우리 매니저님이 이렇게 상호를 볼 수 있는 여기 포스예요, 포스. 그래서 여기 지금 노트북이 있고 여기서도 또 우리 고객님들이 에이에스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에이에스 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세팅 공간도 있고 제 옆으로는 또 여기 창고가 있어요. 또 이게 되게 진짜 아주 알차게 참 매장을 잘 꾸몄네요. 와, 자, 보세요. 이거 보면은 우리 고객님들의 또 제품도 저렇게 디스플레이 한 거를 또 손질을 돼서 또 찾아가고 막 하셔야 되잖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우리 매니저님 여기 창고가 또 이렇게 있어요. 창고가 넓어요. 이 창고가 있어서 안에서 제품 또 예쁘게 또 저희가 보관했다가 찾아드리고, 이런 데는 지금 우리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뭐 이렇게 지금 다 넓게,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어, 뽀송뽀송한 헤어웨어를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아주 예쁘게 해놨습니다.
응, 괜찮아. 내가 내가 왔다 갔다 하니까 괜찮아.
제일 이제 메인 존은 우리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에요. 제가 이제 방송 처음에 한 것처럼 이렇게 돌려볼게요. 아, 여기 여기. <laughs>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제 오셔서 어, 원하시는 상품 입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우리 좀 전에 김정윤 고객님이 거울이 너무 넓어서 거울공주가 된 것 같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고객님 이거 앉으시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시연대인데 이 시연대가 어떻게 크게 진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잠깐 앉으시면 아, 그래? 아, 그래? 들어가, 들어가 있는 거였어?
제가 시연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반대로 자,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또 거꾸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저도 살짝 보이잖아요. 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이나요? 살짝 거울 보이죠? 네, 이제 우리 고객님 모습 일부러 보이지 않게 하려고 살짝 옆으로 뺐는데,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쵸? 보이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어, 앞쪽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연을 하면은 돼요. 네. 자, 부분 부분 참 끊기니까 답답하시기에 답답 살짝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보이죠? 잘. 어, 여기가 진짜 우리 거울이 엄청 커요. 거울이 엄청 커서 우리 고객님들이 시원시원하게 헤어웨어를 입고 벗고 입고 벗고, 네, 할 수가 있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제 뒤쪽으로는 우리 헤어웨어, 네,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고, 제가 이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 거울, 거울 여기 앞에서 화장대, 지금 여기 의자도 보이잖아요. 의자 앞에 계시면 고객님이 예쁘게, 네, 시연을 해 드릴 겁니다.
저는 여기다가 여기다 놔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입구는 제가 들어왔던 대로 이렇게 방향으로. 네, 근데 지금 손님 두 분이 계셔가지고, 네, <laughs> 거울 없이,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야, 우리 고객님 계속 앉아 계시네. 네네네네. 거울이 크니까 고객님 더 어떻게 많이 보게 되나요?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거, 거울 전체가 이 전면이 다 거울이네요. 아주 완전히.
네네네. 그죠?
예.
네네네네. 시원시원하게.
예. 집에서는 이런 거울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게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다 보니까 내 뭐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까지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장점이죠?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옆에 있는 우리 고객님들과 같이 더 친근하게 좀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것 같죠?
음, 그렇죠. 뒤에 계셔도 눈으로 거울을 보면서 눈 맞춤 할 수 있고 서로 이뻐요?
네.
아, 네, 이뻐요. 이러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될 것 같아서 좋아요.
음, 봐주고.
<laughs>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어머, 남선동, 남포동, 남천동 때밀이님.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 대구에 있는 고객님이시죠? 네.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야, 우리 대구도 한번 가야 되는데. 네, 나중에 대구 또 가면 우리 고객님 또 뵙겠습니다. 자, 여기는 롯데백화점 인천점이에요. 저희 매장 새로 이렇게 리뉴얼 해가지고 고객님들께 이렇게 좀 선보이는 날인데, 지금 많이 입장하셨네요. 네, 저 전국에 계신 고객님들이 지금 매장이 좀 어떤가 좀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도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늘 혜택도 좀 많아요. 매니저님의 선물도 많이 준비하셨고, 저희 본사에서, 오늘 본사에서 특별히 우리 오늘 고객님들 위해서, 네, 오늘 행사하는 거니까, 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조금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좀 많이 예쁘니까 제가 이렇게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조금 시원시원해서 예쁜 것 같아요. 우리 매니저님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어디로? 한번 투어할까요? 괜찮을까요? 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매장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요. 매니저님이 여기 전반적인 여기 좀 투어 조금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나갈게요, 그러면. 자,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제가 나갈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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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지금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자, 쭉 나갈게요. 자, 이렇게 지금 영업하고 있는 공간이라서 쭉 보실래요? 저 나갔어요. 보이죠? 저 멀리 보이죠? 저희 매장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저희가 이제 오늘 행사하려고 저렇게 꽃이랑 갖다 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동선이기 때문에, 동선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 바뀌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 자, 보이시죠? 여기 앞에. 네. 매장 입구. 네, 입구고, 자, 여기도, 네. 그래서 위험해가지고, 여기까지가 사실 매장인데, 저희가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보면 길이네. 여기 의류, 의류. 자, 그리고 한번 쭉 돌려볼까요? 제가 한번 돌, 돌려볼게요. 쭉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예전에는 없었던 거예요. 핸드백이 없었어요. 잡화가, 구두가. 근데 이렇게 있고, 옆에 보면은 아까 전체적으로 제가 톤이 좀 예쁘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의류가 좀 이렇게 있고, 거의 나와 있지 않고 다 박스 매장이에요. 박스 매장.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 쇼핑하는 거 보이시고, 자, 저희 매장 여기, 네, 네. 있고, 저희 매장 이렇게 있고, 네. 이제 찾으셨어요? 네. 에스컬레이터 바로 입구여가지고 우리 고객님들 찾아오시기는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좋습니다. 네. 자, 제가 좀 비춰드릴게요. <laughs> 네. 어때요? 우리 지금 우리 매니저님 살짝 보이는데, 자, 매니저님, 네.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우리 매니저님 잠깐 이쪽으로 한번 조금 와보시겠어요? 보이니까? 자, 우리 여기 시크릿우먼 우리 매니저님 한번 인터뷰를 조금 해볼게요. 살짝만, 네, 잠깐, 어, 이제 마, 마무리 짓고 하게요. 네, 자. 아, 축하드립니다. 네. 좀 가까이? 네네네. <laughs> 네네. 아, 여기 좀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시죠. 공사, 뭐, 대공사하느라고.
네, 좀 힘들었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매니저님이 삼 층, 아니, 십 층인가? 잠깐 이 동 오 층에서 한 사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진짜 임시 매장을 또 운영하셨잖아요. 거기에서도 되게 힘들게 하시다가 여기 또 막 새로 공간 또 자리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이사를 두 번 했다
네.
음.
네, 일단 거기서 맨날 소리 마시고 이번에는 이번 지금 맨날 오른쪽에 홍대에서 옮기는 게 아니어가지고 고생 많으십니다.
음. 음. 가운데요? 가운데? 네네네. 네. <laughs> 네. 자, 우리 고객님들께 지금 이 방송 시청하고 계실 텐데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좀 오시라는 멘트도 괜찮고. 네.
네, 요번 시세도 리뉴얼해서 고객님 혜택이나 여러 가지 제품 많이 많으시고 백화점 말고 여기 생각하셨다면 꼭 시세구매 놀러 오시고요.
음.
에이에스 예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변함없이 에이에스 예쁘게 해주신다고. 그러니까 공간을 상관없이 뭐 매니저님 원래 실력이 또 워낙 또 유창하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고 여기서 또 좋게 또 우리가 해서 큰 데로 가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이송희 매니저님이었습니다. 아유, 이렇게 바쁘고 우리 고객님 계시고. 그러니까 여기 입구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입구에서 매니저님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에이에스 손질하고 계시는 거 좀 보고 계시고, 저쪽에 우리 고객님도 이렇게 시연하고 계시고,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공간 우리 디스플레이했던 네, 헤어웨어가 이렇게 멀리 보입니다. 그래서 좀 작지만 어, 네, 되게 좀 이렇게, 어, 알차요, 매장이. 그리고 저희 헤어웨어가 이제 아무래도 뭐 크기가 또 이렇게 부피가 큰 거가 아니다 보니까 오시기만 하면 훨씬 더 우리 매니저님하고 소통하는 거 이렇게 집중도 되고, 이 공간에서 조금 뭔가 이렇게 자유롭게 다른 분들하고 좀 이렇게 네, 대화도 좀 잘 나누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좋아요. 네. <laughs> 여기는 롯데백화점 인천점이고, 저는 이제 오늘은 특별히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매장 투어를 좀 해드릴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롯데백화점 인천점, 네, 저희 시크릿우먼 매장 리뉴얼 새 단장한 거예요. 새 단장. 네, 새 단장해서 지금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저희 맞은편. 네, 찾아오기는 쉬, 쉬울 것 같아요. 그냥 저희 뭐 시크릿우먼이 어디에 해도 저희 매장 딱 하나 있으니까요. 찾아오기는 아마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아요. 뭐 슬슬 이제 고객님들 많이 좀 이렇게 왕래하시는데, 네, 이렇게 제가 길을 좀 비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여기 롯데백화점 인천점이고요. 저희가 이제 구월에도 저희 시크릿우먼 전국에서 하는 이런 행사 혜택 많아요. 많은데 오늘은 더 특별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리뉴얼도 했고 인천만의 특별한 날이니까 이제 인천점으로 오십시오. 이따가 오후에 저희가 두 시 이후에 좀 예약된 손님들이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분들은 잘 탔습니다. 그래서 혜택 다 가져가시고, 네, 저희 인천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크릿우먼 이제 구월달 일정 좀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는 인천을 시작으로 해서 라이브 방송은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오랜만에 영등포에서도 좀 선보이고, 어, 롯데백화점 본점에서도 제가 또 인사를 또 드릴 거고요. 롯데백화점 또 분당점에서도 또 인사를 또 드릴 수 있는 시간, 네, 가져볼 거니까요.
어, 여기 가는 아주
계속 저희 시크릿우먼 사랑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 혜택, 네, 놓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오늘 생선주머니, 어우, 많이 오셨네. 매니저님은 축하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다 뭐 이렇게 축하합니다. 뭐 대박나세요. 엄청 그러네. 대박 나신 것 같은데? 그쵸? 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저는 그 매장 많이 가잖아요. 근데 일단은 화려해. 화사해. 그래서 아주 이렇게 따뜻함은 제가 좀 갖고 가는 것 같아요. 자, 어우, 하트도 뿅뿅. 좋습니다. 계속 날려주시고요. 자, 앞으로 저희 시크릿우먼, 네, 인천점, 네, 더 많이, 네, 사랑해주시고, 자, 우리 이송희 매니저님, 보세요. 저보다 이렇게 날씬한 분 처음 봤죠? 전국에서 제가 제일 날씬한 줄 아는데, 저 보세요. 이렇게 매니저님이 슬림해. 아유, 저 힘 주십시오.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저는 오후에 행사 일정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콩팥쥐티비로 모처럼 방송했는데요.
어, 오후에 행사 일정 있대잖아.
네, 감사합니다.
오후에 행사 일정 있대요.
저희 시크릿우먼 라이브 방송 마칠게요, 여러분.
아니요. 오후에 사진 찍어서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마칠게요. 자, 오늘 여기 제가 모니터를 안 봐가지고 여기 인사를 좀 잘 못했네. 우리 남천동 패밀리님은 보이고. 네, 일단 마칠게요. 천누님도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은 마칠게요. 네. 자, 여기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사진은.